지난 이천이 년 개봉해 관객들의 눈시울을 붉혔던 영화 집으로, 다들 기억하고 계신가요? 추억 속 향수와 동심을 자극하는 이 영화는 개봉 당시 전국 관객 사백십만을 기록하는 등 세대를 불문하고 많은 사랑을 받은 작품입니다. 또한 배우 유승호 군의 풋풋한 아역 시절의 연기까지 볼 수 있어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까지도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죠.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 영화에서 빠질 수 없는 인기 장수 비결은 바로 가슴을 울리는 감동 스토리가 아닐까요? 일곱 살 미운 나이의 꼬마 손자 상우와 일흔일곱의 노쇠한 외할머니와의 우연한 동거,
아침, 아니 점심 먹어.
그리고 그들이 보여주는 에피소드는 웃음과 동시에 짠한 감동을 주는데요. 특히 영화 속 등장하는 시골 할머니의 모습은 우리네 할머니와도 비슷한 모습이라 관객들로 하여금 큰 공감대를 자아냈습니다. 그런데 영화 속 등장하는 캐릭터이자 우리에게도 익숙한 할머니의 모습 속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는 사실, 다들 알고 계셨나요?
상우야, 인사드려. 외할머니셔.
그게 뭔데?
바로 꼬부랑 할머니를 연상케 하는 바로 저 모습이죠. 이처럼 영화 속 등장하는 할머니 캐릭터에는 등이 굽은 경우가 많은데요. 그렇다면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?
저 건너편 가게 할매가 내보고 할매 소식 묻대예.
전문의를 만나 자세히 알아봅시다.
그 할매는 무릎이 도져서 꼼짝도 못하고 있다 아닙니까? 할매가 한번 가보이소.
영화 속 주인공처럼 나이가 들어 허리가 굽은 노인분들이 많이 계신데요. 그 원인은 골다공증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골다공증은 뼈의 미네랄 및 기질이 감소하여 골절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은 상태를 말하는데요. 골다공증 자체는 증상이 없으나 척추가 내려앉는 척추골절이 발생하면서 요통이 생긴다든지 등이 굽거나 키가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치, 거봐. 알지도 못하면서.
아, 이 원인은 골다공증 때문이었군요. 저는 농사일을 많이 하셔서 등이 휘는 줄 알았는데 이유는 따로 있었네요. 그럼 선생님, 이 골다공증은 왜 생기는 건가요?
철이랑은 어떤 사이야? 그건 와.
노화나 폐경 및 호르몬 변화, 약물 등의 원인으로 골량이 감소하고 골밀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골다공증 과거력이 있거나 조기 폐경, 갑상선 질환, 스테로이드제, 과도한 흡연 및 음주, 비타민 디 결핍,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가 골다공증이 잘 생기며 체중이 너무 낮은 분도 고위험군입니다. 위에 해당하는 분들은 일 년에 한 번씩 골밀도 검사가 필요합니다.
뼈의 골밀도가 떨어져서 골다공증이 발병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뼈에 좋다는 우유를 먹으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되나요?
우유는 칼슘 및 단백질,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으며 시금치나 나물 종류와 달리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이 없어 좋은 칼슘 공급원이 됩니다. 우유가 골다공증에 해롭다는 주장도 있으나 현재로서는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하고 국민영양조사에서 유제품 섭취를 거의 안 하는 분들이 평균 골밀도가 더 낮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
그런데 우유를 먹으면 설사를 한다든지 몸에 잘 맞지 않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요.
어딜 가?
그렇다면 우유 외에 골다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적어서 남자가 장기가기 힘들 거라 카더라. 나 어떡하나?
골밀도가 낮은 분들은 칼슘, 비타민 D, 골다공증 약을 복용하고 낙상을 방지하여 골절이 생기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. 골다공증 환자는 무거운 물건을 들고 다니거나 높은 데에서 뛰어내리는 행위도 삼가해야 합니다. 과도한 음주 및 흡연은 좋지 않으며 짠 음식을 피하여 소변으로 칼슘이 소실되는 것을 방지해야 하며 유제품, 멸치, 두부, 무청, 고추잎, 시금치 등 식이칼슘을 충분히 섭취하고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은 삼십 분 이상 햇빛을 쬐어 비타민 D를 충분히 합성하도록 해야 합니다. 또한 유산소 운동, 스트레칭, 무리가 안 갈 정도의 근력 운동을 하여 뼈에 적당한 자극을 주어야 합니다.
영화 집으로를 통해 알아본 골다공증, 다들 잘 보고 오셨나요? 흔히 할머니를 연상하면 등이 굽은 모습을 자연스럽게 떠올리는데요. 하지만 이는 골밀도가 낮아져서 발생하는 골다공증 때문이란 사실을 다들 잊어선 안 되겠죠? 앞으로는 등이 굽은 할머니의 모습이 아닌 건강한 할머니의 모습을 그릴 수 있도록 여러분도 꾸준한 건강관리 잊지 마세요.